자, Anyway를 듣도록 하겠습니다. Anyway, 엔플라잉.
언젠가부터 나 기분이 붕 떠 있어.
전주의 승협, 훈, 재현, 회승, 동성, 엔플라잉이요. 어떻게 해야 되죠 그러면? 승협, 훈, 재현. <laughs> 이거 어떻게 해요 여러분? 이런 걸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. 저기 이름 넣는 거는 사실 빨리 해야 된다고요. 제가 해본 적이 없어서. 아니, 성을 붙이고 이승협, 김재현, 유회승, 차훈, 서동성. 이승협, 김재현, 유회승, 차훈, 서동성, 엔플라잉, 플라잉, 플라잉. 좋은데요?
언젠가부터 나 기분이 붕 떠 있어.
아, 생일 순이라고요? 아, 나이 순으로. 나이 순. 그렇구만. 내가 아주 큰 걸 잊고 있었어. 그래서 이상했던 거구나. 이승협, 차훈, 김재현, 유회승, 서동성. 됐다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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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여러분 압니다, 압니다. 이승협, 차훈, 김재현, 유회승, 서동성, 엔플라잉, anyway!
언젠가부터 나 기분이 붕 떠 있어. 괜히 말을 걸어.
아, 여러분 이게 처음에 바로 들어가면 여러분들이 제 이름을 못 부르죠. 이승협, 차훈, 김재현, 유회승, 서동성, 엔플라잉. 워! 여기네. 이름 들어가는 박자 알려줄 거냐고요? 한번 쉬고. 이승협, 차훈, 김재현, 유회승, 서동성. 그러면 제가 이렇게 할게요. 나는 건지 anyway 요즘 따라 자꾸 좋은 너 누구? 이승협, 차훈, 서은아, 유회승, 서동성, 엔플라잉 후! 누구 말고 MP 해주세요.
오늘보다 내일은 더. 누구가 어딨죠? 아, 누구? 아, 자, 봐봐요, 여러분. 처음에 이렇게 할 거예요. Anyway! 엔피아! 이승협, 차훈, 김재현, 유회승, 서동성. 어? 아닌데? 잠깐만요. 이승협 이렇게 해야 돼. 엔피아 이승협. 아, 이렇게 해야 되네요, 여러분. 누구? 이승협, 차훈, 김재현, 유회승, 서동성, 엔플라잉. 자꾸 좋은 너 누구? 이승협, 차훈, 김재현, 유회승, 서동성, 엔플라잉.